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루씨입니까?
뭐가 오래 기다리셨어요? 여섯 시간을 기다렸다고 여기서! 무슨 대출 심사가 반나절이나 걸리는 거야? 딱히 앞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았는데. 기다리다가 내 동료들은 저기 소파에서 뻗어버렸다고!
내부의 사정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아루씨가 지금 큰 소리 칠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laughs>
저희 은행에 도움이 필요하시면서 기다리는 것 정도도 못하면 안 되죠. 아, 그리고 저기서 잠자면 안 됩니다. 가드, 저 불황자, 아니, 손님들을 깨우세요.
자, 자! 일어나! 일어나!
어? 뭐야? 죄송합니다. 졸아서 죄송합니다.
자, 어디 한번 보시죠. 고객 이름은 리쿠아치마 아루씨, 소속은 게엔나 학원 이 학년. 현재 흥신소 육십팔 사장이라. 이거 유령회사 아닙니까? 서류상으로는 재정이 파탄인데요.
제, 제대로 벌고 있다고. 아직 의뢰비가 들어오지 않아서.
게다가 이 직원들 네 명밖에 없는데 실장, 과장, 사원, 직책을 남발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회사놀이라도 하는 건가요?
그, 그건 지, 직책이 있어야 의뢰를...
게다가 필요 이상으로 높은 사무소 임대료는 뭡니까? 재정에 맞게 구입하셔야죠.
뭐, 번듯한 사무실이 있어야 의뢰를...
아루씨, 이대로라면 대출이 나오기 힘듭니다.
뭐, 뭐?
일단 좀 더 제대로 된 직업을 구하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새벽에 인력시장 같은 것도 있습니다만.
뭐, 뭐라고? 짜증나. 차라리 다 때려 부셔버리고 이 은행 털어버릴까?
아니, 안 되지. 여기는 털 수 있어도 블랙마켓을 빠져나가는 게 힘들 거야. 마켓가드가 곳곳에 순찰 돌고 있으니. 정말로? 사실은 이 녀석들 별거 아닐지도 모르잖아. 우리 네 명으로 충분히 다 쓰러뜨리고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역시 무리야. 블랙마켓을 적으로 돌릴 용기가 없어. 제길, 이게 뭐야, 한심하게. 키보토스 최고의 무법자가 되겠다는 다짐을 했는데 나는 고작 대출이니 사업이니 머리 아프고 귀찮은 일들만 잔뜩 있고. 내가 원하는 건 사실 그런 게 아닌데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하드보일드 무법자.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아루씨! 아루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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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뭐라고 했습니까?
대출 승인 거부라고 했습니다. 돌아가세요.
뭐, 뭐? 어, 잠깐만!
뭐, 뭡니까? 정전? 누가 불을 끈 겁니까? 컴퓨터 선원이 다 나가버렸어!
종소리?
그, 그!
무, 무슨 일이?
모두 엎드려. 들고 있는 무기를 다 바닥에 내려놔.
말 안 듣는 사람은 혼나는 거예요. 아, 아, 여러분, 다치면 안 되니 엎드려 주세요.
은행 강도?
비상! 비상!
왜? 소용없다고. 이미 외부로 통하는 경비 시스템은 전원을 끊어뒀으니까.
어이, 거기! 엎드리라고! 허튼 짓 하면 죽인다!
여러분, 제발 가만히 계셔주세요. 어우.
계획대로 되고 있어. 그러니 다음 스텝으로 가자고. 리더 파우스트 씨, 지휘를!
네? 네? 저, 저요? 리더요? 제가요? 두목이에요. 보스예요. 참고로 저는 수영복 복면단의 크리스티나 다롱.
뭐야 그게! 언제 복면단이 된 거야? 그리고 센스 구려!
왜? 이 파우스트 씨는 엄청 무섭다고. 말 안 들으면 혼난다고.
아, 우와, 두목이 되어버렸어요. 이래서는 티파티의 임원분들을 뵐 면목이.
어라? 얘네들.
아, 아비두스?
맞네, 걔네들이야. 처음 보는 애도 있긴 하지만. 뭐 하는 거지, 여기서? 저 복면은 또 뭐고?
저, 저희를 노리고 온 건가요? 제가 다 없애버릴까요?
아니, 우리 때문에 온 건 아닌 것 같은데. 저 녀석들 무슨 속셈이지? 여기를 턴다고?
아루짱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씨씨티비의 사각, 경비원의 동선, 은행의 내부 구조 전부 다 머릿속에 있다. 허튼 짓은 용납하지 않는다. 자, 거기 너. 이 가방에 넣어. 좀 전에 도착한 현금 수송 트럭에...
드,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어요! 현금이든 채권이든 금괴든 모두 다 꽉꽉 채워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내가 원하는 건 운행 기록부인데.
여, 여기 있습니다. 빵빵하게 채웠습니다. 살려주세요!
어, 음, 음.
쩐다! 이 녀석들은 대체 뭐지? 블랙마켓에 은행을 턴다고? 어떻게 도망치려고? 아니, 그 전에 이런 과감한 생각을 하는 무법자들이 아직 존재하고 있었던 거야? 엄청 능숙하고 프로페셔널해. 마치 은행을 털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 오 분 만에 다 털어버렸잖아. 뭐, 멋있어, 짱이야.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무법자. 어, 눈물 날 것 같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데.
심지어 눈을 반짝반짝 빛내고 있는데?
하...
저, 저희는 여기서 가만히 있는 건가요?
저 녀석들을 도울 이유도 없고 은행을 도울 이유도 없지. 게다가 아루가 지금 저 상태니. 일단 조용히 숨어있자.
네, 네.
아이, 싫어. 아, 아니, 블루 선배, 물건은 확보했어?
어, 어, 응. 확보했어.
그럼 튀자고. 자, 모두 퇴각!
Adiós. 다, 다치신 분은 없는 것 같으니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놓, 놓치지 마라! 도로를 봉쇄해! 마켓가드에 연락해! 반드시 잡아야 한다!
자, 준비됐지?
라이딩하기 좋은 장소네.
간다. 이쪽이야.
오, 작동해버렸어요.
이쪽이야.
지원 공격이다.
이쪽이야.
후방 지원 도착했습니다.
간다.
내려졌구만.
라이딩하기 좋은 장소네. 엄폐물 확보.
페로로님, 자, 부탁해요.
Thank you. 핫! 소용없어.
간다.
야!
화력 지원 시작한다.
야!
자, 부탁합니다.
에?
작동해버렸어요.
핫! 내가 버티는 동안 공격해.
간다. 전술의 승리다.